안녕하세요. 안현센터입니다. 지금부터 완두콩은 자라서 어디로 갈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수는 40페이지입니다. 이 책의 내용은 여기에는 완두콩 삼형제가 있는데요. 완두콩 삼형제 중에서는 장자크, 레알, 도날드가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이제 밭에서 태어나는데요. 인공적으로 누군가가 심어서 생긴 완두콩들입니다. 누군가가 심어서 생긴 이 완두콩들은 밭에서 아주 많이 있는데요. 그중 이 형제들이 있습니다. 이 형제는 이제 누군가에게 밭에서 기계로 따이게 되는데요. 따이게 되고 이제부터 모험을 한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모험을 생각하게 되고 거기에서 차로 어딘가를 향해 가고 그곳은 공장이었는데 그곳에서는 물에도 빠져서 세척도 하고 빙빙 돌는 무언가에서 타서 재밌게 놀기도 하고 어두운 데 친구들과 같이 들어가서 수다도 떨고 걔네들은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제 그게 공장에 있던 일이고요. 이제 그것들이 포장이 되는데요. 그 완두콩들이 포장이 되면서 어디 어두운 봉지 안에서 들어갔다라는 생각을 하고 그것들은 이제 마트에 실려가서 공장에서 마트가 공장에서 샀겠죠. 그리고 그것들은 이제 마트에 판매가 되어서 4,000원에서 3,000원에서 4,000원 이 정도의 가격으로 판매가 되는 그런 조금 얘네들로 따지면 좀 잔혹스러운 그런 이야기입니다. 인상 깊었던 것은 첫 번째, 이게 공장에서 완두콩들이 제품으로 만들어졌다는 것이고요. 느낀 것은 첫 번째, 이 완두콩들은 참 아무것도 모르고 그것을 다 따라간 게 조금 불쌍합니다. 둘째, 좀 잔혹한 것 같습니다. 완두콩에서는 마지막에는 먹히잖아요. 궁금한 것은 첫 번째, 이 완두콩 삼형제가 같은 봉지 안으로 들어갔을지 궁금하고요. 둘째, 얘네들은 먹히지 않았는지 궁금합니다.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 이것들 말고 다른 것들을 이렇게 다른 음식을, 아니, 다른 곡식을 이렇게 어디로 갈까로 생각을 해봐야겠습니다. 책 소개하기는 여러분도 완두콩은 자라서 어디로 갈까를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완두콩이 어떻게 어떻게 되어서 우리가 먹게 될 수 있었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